예, 제이 복장이 눈에 띄십니까? 네. 뭐라고 했죠? 한미일오케이 노중 어. 러. 한미일오케이. 오케이. 한미일. 오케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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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중 러. 맞습니까? 오. 네. 고맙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1960년 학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제가 4.19날저 당시에 지금 청와대 위치에 있는 경무대 그 앞에 이승만 정권의 독재를 타도하자고 우리 학생들이 구호를 외치며 나갔어요. 그것이 4.19입니다. 바로 제 앞에 친구들이 죽어갔습니다. 저도 총에 맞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3.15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집회였지요 네. 우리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들어가서 대한민국 헌법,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법치주의를 기본으로 하는 그 헌법을 배웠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기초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선거를 통해서 국민들의 대표를 정확하게 선출해 그것이 민주주의를 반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선거를 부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가짜죠. 그래서 우리 4.19때 우리 학생들이 목숨을 걸고 한거한 것입니다. 그런데 벌써 지금 60년이 지나서 오늘날 제가 80이 된 나이에 지금 이렇게 거리에 오늘 아침 수도 나가서 태극기 들고 문재인 정부 타도를 외치는 제 심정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우리를 잘보 늑다리라고 그러 골통이라고 그러는데 이 골통이라도 마지막 호흡이 있을 때까지 우리가 70년 동안 지켜온 이 나라, 대한민국, 모든 세계의 열방이 부러워하는 이 대한민국을 망하는 것볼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오늘 서울대학교 트루스 포럼 우리 김은구 대표가 이런 귀한 모임을 마련했어요. 저는 김은구 대표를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 서울대학교 재학생들도 많이 계실 텐데 서울대학교 배치가 어떻게 되어있습니까? 네, 끝나고 하세요. 베리타스 룩스메어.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라틴어로 되어 있죠? Veritas. 진리. 진리가 빛이라 이겁니다. 맞습니다. 우리 서울대학교가 무엇을 추구합니까? 진리를 추구하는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세상이 진리로 되어 있습니까? 진실이 있습니까? 없지요? 이 문재인 정권이 태어난 것이 진실 위에 태어났습니까? 거짓 위에 태어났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과 이 주사파 종북 세력들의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 하면은, 거짓을, 새빨간 거짓말을, 맞습니다. 진실이라는 포장지에 싸가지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팔고 있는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요즘 조국, 조국이 온 천하에 화제거리가 되어 있는데, 이 조국 사태의 근본이 뭡니까? 완전히 사기꾼, 사기꾼, 완전히 범법자, 그 가정이 전부 범법자인데 이것을 가장 정의로운 사람들로 포장했잖아요. 그게 지금 만천하에 드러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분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우리 사회를 정상적으로 돌려놓기 위해서는 진실이, 진리가 우리 사회를 지배하는 하나의 정치의 원칙으로 다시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 모였습니다. 저는 외교를 담당하는 공무원으로서 35년간 외교부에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 외교가 완전히 고립상태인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이런 와중에 문재인이라는 사나이는 내일부터 동남아시아 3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제일 처음에 그딸 다혜라는 사람이 있는 태국으로 간다고 그래요 태국에 가서 뭘지는 뭐 모르겠어요. 요새 태국하고 새롭게 지소미아를 한다고 합니다. 아니, 태국하고 대한민국 <laughs> 지소미아가 무슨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일본하고 지소미아가 지소미아를 깨놓고선 그걸로 보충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말 되는 얘기예요? 안 되잖아요. 태국 갔다가 그 다음에는 미얀마를 간다고. 그래. 옛날 꺼마그 다음에는 라오스를 간다고 그러는데 이 동남아 3개국이 무엇이냐? 그럼 왜 지금 이 정말 중요한 시기에 거길 가느냐. 지금 문재인이가 그 동안에 북극과 아세안과 관계를 맺은 30주년 기념 정상회담을 부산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이 아세안과 30주년 기념이란 건 제가 외교부에 아주 국장을 했을 당시에 그때 아세안하고 대한민국의 관계를 정상했어요. 딱 30년 됩니다. 1989년이니까. 그런데 이것을 김정은이를 모셔서 그 대회를 성대하게 치르겠다. 이거 말했답니까? 이 정말 미친놈 아닙니까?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그런데 지금까지 아세안이 지금 1 0개 나라가 있는데, 10개 나라 중에서 아직 방문 오지 않은 나라가 세나라 있다고 그래 가지고 이번에 태국하고 미얀마하고 라오스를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0개국을 다 방문해서 거기 가서 사정한 것이 뭐냐. 꼭 김정은을 모시고 올수 있도록 당신들이 측면에서 지원해달라고. 이거 여태까지 국어라고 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과연 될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부산에 오면 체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적장을 끌어들이는 현행범이거든요. 우리 김문구 대표, 법과대학 나온 사람인데, 이거 현행범 아닙니까? 당장 체포해야 돼요. 여러분도 부산에 같이 내려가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이, 이달 22일 날, 청와대 소위 NSC라는 걸 개최해가지고 지소미아를 파기한다. 그것을 그 다음날 일본 정부에 통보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소미아라는 것은 한미일 삼국 간의 동맹과 협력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이 지소미아는 문자 그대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 한미동맹, 양국 간의 동맹이 아무리 튼튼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작동할 수 있는 그 구조가 돼 있어야만 되고, 그 구조를 완벽하게 이루는 것이 바로 이 정보협력이에요. 우리 주한미군이 있는 것은 6.25 남침과 같은 유사시에. 새롭게 전쟁이 발생하면은 우리 한미동맹이 움직이고 적을 격퇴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일본에 있는 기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일본에 주일 미군 5만 명이 있어요. 근데 일본에 여러 군데 미군이 있고 그 중에는 병참기지가 있어요. 예, 또 여러 가지 그 보급 기지가 있어요. 그게 후방 기지가 없으면은 한미 동맹이 아무리 강해도 움직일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정보 협력인데 최근에 북한이 동해에다 미사일을 뻥뻥 쏘고 저 일본까지 가는 미사일을 계속 쏘는데 문재인은 직조리도 못하고 가만히 있죠. 그거를 대한민국. 이 국군이 그걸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다 일본이 탄착 지점까지다 알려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국과 일본 간의 지소미아를 파괴한다는 것은 바로 한미동맹의 허리를 잘라낸 것과 같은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미국에도 일본에도 통보하니까 통보하면서 이 사람들이 샛바랗게 거짓말했어요. 뭐냐 하면은 미국 컨테이트에서도 이 지소미아를 파괴하는 것이 참 불가피하게 돼 있다. 사정을 설명했더니 미국도 이해했다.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죠. 미국이 당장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런 거 우리 이해를 한 바가 없다. 우리한테 통보해 준 바도 없다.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한미 동맹 간에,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정부 발표를 반박하는 거, 청와대 발표를 그대로 반박한 거, 이건 한미 양국 동맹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지소미아 파기로 일본하고만 완전히 관계가 끝난 것이 아니라 한미 동맹에 치유하기 어려운 흠집을 냈어요. 그리고 또 자꾸 변명하죠, 이 사람들. 그러니까 미국이 계속해서 우리는 유감이고 한국에 대해서 항의하고 있다. 어저께까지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청와대가 또 반박했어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정부가 못할 일은 없다. 그러면 그 국익이 대한민국의 국익입니까? 누구의 국익입니까? 김 김정은이를 받들어 모시는 조선반도의 국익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문재인은 김정은이 스파이가 맞지 않습니까? 한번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스파이. 스파이 당장 끌어내리자. 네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 지소미아가 왜 이렇게 발전이 됐느냐. 그것은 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이 일본을 적대시 아까 우리 저 이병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갓끈 둘을 잘라야 되는데 일본 끈부터 잘라낸 거그 일본하고 완전히 적대국이 된 것입니다. 엊그제 이 사람들이 독도 방어훈련이라는데 이름을 살짝 바꿔서 동해방어훈련이라고 바꿨죠 그런데 그것은 뭐냐면 독도를 둘러싸고 우리 육해공군 해병대까지동원하고 대규모 군사작전을 했어요 그러면 독도 근처에서 군사작전하는 것은 중국이 쳐들어올까 봐 그랬을까요? 북한이 쳐들어올까 봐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러시아가 쳐들어올까 봐 그랬을까요? 그건 누구를 상 주적으로 보고 하는 겁니다? 일본이죠. 예. 네. 그니까 이미 일본을 적국으로 상대하는 거, 일본이 왜 그걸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무역 제재를 한다고 해서 불화수소 수출 한 거, 그걸 가지고 투집 잡고 또 여러 가지 한 무역 분쟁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것이 무역 분쟁이 아니라 이미 한일 양국이 적대 국가로 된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본을 적으로 해서 우리가 얻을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 적대 관계를 내년 총선까지 이어가겠다. 그래서 반일 투쟁을 하겠다. 지금 선전, 선동하고 난리 났어요. 여러분들, 유니클로에 사람들이 안 간다고 그래요. 저는 엊그제 가서 내 바지 싸게 몇개 사가지고 왔어요, 일부러. 아니, 이래가지고 우리가 일본 이길 수 있습니까? 예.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주 결단을 내려야 돼요. 오늘도 우리가 청와대 앞까지 가가지고 구호 외치고 왔어요. 이것을 우리가 해결할 길이 없어. 우리는 4.19때 청와대 앞에 5만 명 집회해서 정권을 종식시켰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무관심을. 아, 그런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여기 있는 청년들은 달라. 제가 60년 전에 4.19때 했던 그 모습 그대로 여기 오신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냅시다. 예. 제가 구호를 외치고 그만두겠습니다. 세계하겠습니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고맙습니다!